네, 안녕하세요. 지도로 배우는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이런 곳에 청약하는 단지가 있었어? 라고 하실 만한 곳에 청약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치가 동탄인데요. 일단 동탄의 위치를 보면 이 서울에서 경부라인 따라서 분당지나 수지지나 수원지나 동탄이 나오게 됩니다. 동탄은 다들 아시다시피 동탄 1, 동탄 2로 나눌 수 있고요. 동탄 2는 동탄역 주변 생활권과 동탄 호수 주변 생활권으로 일단 크게는 나눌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이 동탄 호수 주변에 있는 단지고요. 어디냐? 바로 이곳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입니다. 이 이름을 하나하나 한번 <laughs> 따져볼게요. 엄청 긴데, 동탄 레이크파크, 동탄 레이크파크니까 동탄 호수공원이다. 자연앤은 여러분들이 종종 들어봤을 텐데 바로 경기주택도시공사 브랜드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경기도에서 민간 참여로 진행하는 단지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브랜드는 이편한 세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은 2024년 6월 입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입주 예정이 얼마 안 남았죠. 네, 후분양 단지이고요. 단지 크기는 1227세대, 굉장히 대단지이죠. 1000세대가 넘으면은 보통 대단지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평형은 74에서 115까지 있는데 84 국평이 가장 많습니다. 그게 거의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동탄호수공원 쪽은 사실 서울로 출퇴근하기에는 사실 좀 무리가 있어요. 대신 이 주변, 뭐 삼성이나 뭐 이 주변에 또 직장이 꽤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이 출퇴근하면서 거주하기가 상당히 좋다. 이 동탄 호수공원은 광교 호수공원만큼 유명하진 않더라고요. 근데 제가 두 군데 모두 가봤는데 이 동탄 호수공원 또 광교 호수공원 못지않게 정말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규모가 조금 작을 뿐이지 이 주변 경관이나 뭐 산책로나 뭐 상권 이용이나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동탄호수를 저는 상당히 좋아하고 사랑합니다. 그래서 그 주변 단지는 거주적인 요건만 봤을 때는 정말 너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분양하는 자연앤 이편한 세상도 초, 중고가 다 바로 앞에 있어요. 초품화는 아닌데 그냥 이 아주 작은 길 하나만 건너면 되거든요. 그래서 중고 다 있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 너무 좋고요. 요 위에가 약간 텅 빈 빈터 같지만 여기가 25년에 완공할 예정의 단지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아파트로 채워진다면 이 주변이 훨씬 더 깔끔해지겠죠. 여기 한번 거리view를 한번 볼까요? 이 거리view를 보면은 딱 봐도 이 신도시 느낌 나는 그 깔끔함이 있잖아요. 이거 딱 봐도 아 진짜 신도시구나. 아파트도 다 새 거고 뭐 이런 데서 아이들 키우기 좋겠다. 뭐 이런 생각이 딱 봐도 들죠. 네, 그런 느낌이고요. 아직 분양가가 정확히 나오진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예상을 한 30평대 기준 한 6억 5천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을 보면은 뭐 엄청 비싼 분양가는 아니라는 생각이 딱 들죠. 그래서 분양가는 제가 봤을 때는 절대 비싸지 않다. 저렴하게 나왔다. 약간 저렴하게 나왔다 라고 생각하고요. 이 주변에서 이 부영 4단지가 대장인데 지금은 9억 2천 정도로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고 보여지고 최고가는 거의 12억 가까이 찍었던 단지입니다. 그러니까 이 단지보다 입지는 조금 떨어지지만 브랜드 면이나 신축 면에서 좀 더 강세가 있는 자연앤 이편한 세상도 그쪽 시세를 거의 따라가지 않을까, 많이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의 결론은 이 단지는 청약을 넣어라. 여기는 기회다. 넣을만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호재 이야기를 또 빼놓으면 또 섭섭해 하시더라고요. 동탄호수공원의 호재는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크게 두 가지 정도 있는데, 이 옆쪽으로 가면은 그 용인 반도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삼성에서 막 300조 투자했고 했던 그쪽 주변과 얼추 가까이 있어요. 그래서 그쪽 수요들이 사실 그 주변에는 아직까지 살만한 곳이 없으니까 요 잘 구성되어 있는 이 인프라에 동탄 호수 쪽으로 많이 넘어오지 않을까라는 호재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언젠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바로 우리 동탄 도시철도. 이 동탄 도시철도가 생기게 된다면 여기서 여기까지 도보로 금방 갈 수 있겠죠. 요렇게 뭐 아니면 요렇게 금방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도시철도가 완성만 되면 진짜 이 동탄 호수공원의 지금 아쉬운 점이 이 교통망이거든요. 이 교통망 아쉬운 점을 꽤 많이 해소시켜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추천이요 라는 마지막 멘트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